숲종이 친구들.
반구, 스티커 색종이, 색지, 골판지, 쌀, 테이프, 가위, 글루건, 풀 준비해요. 반구를 이용해 갈매기의 몸부터 만들어요. 반구의 테두리를 먼저 잘라낼게요. 잘라낸 반구 안에 쌀을 채워줄게요. 쌀이 아닌 콩, 색종이 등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도 좋아요. 반구를 둥글게 말면 럭비공 같은 모양이 만들어져요. 여기에 테이프를 붙여 풀리지 않도록 고정시켜 줄게요. 손으로 흔들면 찰랑찰랑 소리가 나는 마라카스 같은 갈매기의 몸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갈매기의 부리와 날개 등을 만들어 볼게요. 노란 색지를 둥글게 오려줄게요. 만들어둔 갈매기 몸의 앞쪽을 둥글게 감싸듯이 풀을 이용해 붙여줄게요. 이 부분이 부리가 될 거예요. 검정 펜으로 부리의 위쪽도 표시해요. 검정색의 동그라미 스티커를 이용해 눈도 만들어 줄게요. 골판지를 이용해 날개도 만들어 볼게요. 골판지 두 장을 무늬가 밖으로 나오게 겹친 뒤에 갈매기의 날개 모양으로 오려줄게요.
갈매기 날개의 검정 무늬 부분은 스티커 색종이를 이용해 만들어 줄게요. 작은 조각으로 자른 검정 색종이를 날개의 끝에 붙여주세요. 튀어나온 색종이는 날개의 모양대로 오려줄게요. 날개의 다른 한쪽도 똑같이 무늬를 만들어 줄게요. 갈매기 날개의 안쪽 부분을 갈매기 몸통 모양에 맞게 오려줄게요. 두 개의 양쪽 날개를 글루건을 이용해 갈매기에 붙여줄게요. 날개를 만들어준 것과 같은 방법으로 꼬리 깃털도 만들어줄게요. 골판지를 꼬리 깃털 모양으로 오려준 뒤에 검정 색종이를 이용해 갈매기 꼬리 깃털에도 검정 무늬를 만들어줄게요. 글루건을 이용해 꼬리 깃털까지 붙여주고 나면 갈매기 완성!
숲종이 티비.